이번 시간에는 이항계수에 관련된 문제를 몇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식을 만족하는 자연수 n의 최대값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그럼 지금 이 앞부분을 여러분들 공식을 암기하셨습니까? 영부터 n까지 합치는 것은요, 이의 n승이 되죠. 그래서 이의 n승이 천보다 작아야 되는데요. 이의 십 승이 천이십사라는 걸 여러분들 암기하고 있죠. 이의 구 승은요, 오백십이가 되죠. 따라서 이 식을 만족하는 n은 일부터 구까지인데 최대값을 찾으라고 했기 때문에 n은 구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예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식이 주어졌을 때 얼마인지 확인할 수 있을까요? 지금 시그마가 붙어 있고 바로 계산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럼 우리가 다음과 같이 전개를 해서 값을 찾으면 됩니다. 전개를 해야 일단 감이 잡힐 수 있겠죠? 그러면은 사십구에 이십삼까지 대입을 하고요. 사십구에 이십사까지입니다. 이 수를 다 더하면 되는데요. 다음과 같은 약간 변형을 해줘야 되겠습니다. 그럼 이 숫자는 구 사십구와 같죠. 사십구 씨 사십팔과 같고요. 사십구 씨 사십칠과 같습니다. 사십구 씨 이십육인가요? 사십구 씨 이십오와 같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이 부분을 싹 다 더하면 얼마가 되는지 아, 알고 있으시죠? 그렇습니다. 이의 사십구 승이 되는 거죠. 근데 우리가 지금 구하려는 값은요, 지금 반인 거죠. 이의 사십구 승의 반이기 때문에 이로 나누어 주면요, 이의 사십팔 승이 되고요. 우리들이 구하려는 값은 이의 사십팔 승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 문제만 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프엔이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습니다. 케이는 일에서 엔까지 이 케이 씨 일, 이 케이 씨 삼, 이 케이 씨 오, 이 케이 씨 케이 마이너스 일 까지입니다. 이때 에프 오를 값을 찾아봅시다. 그럼 먼저 여러분들 이 부분을 공식을 이용해서 바꿀 수 있겠습니까? 지금 홀수 것들의 합이 되는 거죠. 따라서 이에 이 케이승 빼기 일이 됩니다. 괜찮습니까? 그러면은 지금 시그마가 앞에 있는데 뭐 바로 보실 수 있으면 좋지만 뭐 정확하게 확인한다 그러면 이분의 일을 빼내고 사의 케이승이 되죠. 그럼 등비수열이 되고 공비는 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등비수열의 합공식을 써서 사 빼기 일 한번 여기 적어볼까요, 선생님이? R 빼기 일에 첫째 항 R의 항수 빼기 일이 되는 거죠. 첫째 항 그러면 지금 K에다가 일을 대입하면은 이가 됩니다. 그리고요, 항수는 n개 그리고 빼기 일까지 해주면 우리가 에프엔을 찾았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n 대신에 오를 대입하면요, 지금 n 대신에 오가 들어가게 되고요. 그럼 실제 이 식을 계산만 하면 됩니다. 계산을 하시면요, 육백팔십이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그러면은 이항계수의 합과, 합의 공식과 관련된 문제 세 문제를 풀어보았습니다. 이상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